저기 대기 중이거든 지금. 아 잠깐만. 아 제발! 와리 와리. 아 제발! 이번에는 엘프 스킨입니다. 예, 이번에는 진저브레드 손바닥에 엘프 스킨이에요. 예. 시청자분들은 왜인지 모르겠는데 엘프가 아니라고 하시는데 엘프거든요. 예, 아무튼 엘프니까 그렇게 아세요. 예. 삼, 삼, 오, 삼, 오, 삼. 오케이. 빨리 가서 피아노 다 내 걸로 만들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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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아노 점수 먹자. 두 가자 두 가자 두 가자. 요다 같아요. 고블린 같습니다. 엿 이, 오, 일. 패션 센스 구리다고요? 와, 극찬 너무 좋다. 오늘 진짜 개꿀잠 잘 듯. 더욱더 저를 그렇게 패션 구리다고 부탁드립니다. 경멸 부탁드려요. 너무 행복하군. 좋아. 어? 박시 부네. 이 층 가야겠다. 두 가자 두 가자 두 가자. 여기에 하나 있던가? 기억이 안 나네. 아 여기 있다. 오케이. 요거 싹 돌리고. 오, 뭐 잠깐만, 두 명 잡혔는데? 사, 삼, 사, 삼, 삼. 잠깐만, 이거 그냥 여기 거 돌려버려야겠다. 잠깐만, 두 명이나 잡혔어. 살인마 좀 고수인 듯? 일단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어, 하나 기억 안 나. 까비. 인간미. 와, 세 명 잡혔는데? 어, 잠깐만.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일단은 아, 이거 어떡하냐? 저기 지금 애들 무덤인데? 일단 요거부터 돌리고 와야겠다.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요거 하나 넣고 생각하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나머지가 살려줄 거니까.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잠깐만. 아 제발. 아 잠깐만, 나 어떡, 나 구르기가 안 되는데 이러면? 아 제발. 예, 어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제발, 제발, 잠깐만. 다 같이 돌, 다 같이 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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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같이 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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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같이 돌고, 다 같이 돌고, 다 같이 돌고. 나 이거 어떡해? 나 이거 어떻게 내려와? 그랩 한번 피하고. 아.
아, 이거 인형만 안 들었으면, 아, 좀 오래 사는 건데 까비. 이거 인형 내려놓는 법 없나? 어, 미안해, 나 잡혔어. 방금은 거의 좀 모래주머니 차고 게임한 느낌이어가지고 이제 모래주머니 해제하면 살인마 이제 운다 이제. Thank you. 제발 올라갔을 때 살인마만 없어. 어, 나이스. 와, 잠깐만, 인형품은 영 개다. 미쳤다. 여기 제대로 갑니다 이제. 일단 여기 지하고 돌리자. 셋, 넷. 아, 잠, 아, 아, 우와! 우와, 잠깐만, 방금 옆으로 스쳤어. 일로 온다, 일로 온다, 일로 온다, 일로 온다, 일로 온다, 일로 온다. 도망차. 오. 와, 이 친구 좀 치는데? 여기로 들어가면서 바로 문 싹 내려주고, 사보타지 눌렀지만 그 전에 이미 문 내려버렸다. 그 전에 문 내려버리면 그만이다. 이거 지금 걸리면 안 돼. 지금 사보타지 때는 걸리면 안 돼. 천천히 하자. 지금 저 보고 저 따라오는 것 같거든요, 이 친구. 어, 살인마 잘해, 잘해, 살인, 살인마 잘해. 어, 잠깐만! 어, 잠깐만! 오, 잠깐만. 우와, 그래, 겨우 피했다. 아! 아! 얘 반대로 온다. 우하! 오호호. 오, 기어온다, 기어온다, 기어온다. 우하! 이번엔 반대로 싹 꺾어주고, 그래? 여기 딱 들어가주고, 이번에 여기 반대로 싹 가면서 그래 피하는 무빙 여기로 싹 들어가 주면서 지옥 코스 이 단계 싹 들어가 주면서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정직하게 들어와, 정직하게, 정직하게 들어와라. 그럼 여기로 싹 굴러주면서 들어와, 들어와. 무빙 구르기 이 층 가는 척하면서 다시 일 층 싹 들어가 주면서 반대로 돌아주면서 얘 반대로 오는 거 싹 알고 여기서 딱 들어가 주고. 어, 잠깐만. 어, 잠깐만. 아, 잠깐만. 아하, 아하. 아, 까비. 좀 치네. 아, 개까비. <laughs> 어, 잘하네 이 녀석. 호적수를 만나버렸다. 오케이, thank you. 초사이어 모드 간다. 더 빡 집중해야겠다. 간다. 아, 뭐야, 야, 이건, 이건 아니지. 어, 이건 아니지. 아, 나오자마자. 아, 저 이건 아니지. 아, 저, 아, 잠깐만. 아, 선생님 나오자마자 이건 아니. 어, 반대로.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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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잘 구했다. 아, 돼질 뻔했네. 와씨, 나오자마자 체력 한 칸 되는 거 보고 개 깜짝 놀랐네. <laughs> 와씨, 야, 나오자마자 체력 한 칸 되는 거 레전드. 어, 나이스. 살았다. 땅에 닿기 전에 그래도 잘 살렸다. 와, 이거 아니었으면 뒤질 뻔. 진심. 와, 큰일 날 뻔했다. 하, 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마음. 아, 이게 내가 살리는 게 맞나 싶긴 해. 아, 근데 저, 저 친구가 지금 살리러 간 것 같긴 한데 여기 내가 돌려보자. 괜찮아, 괜찮아. 아직 칠 분이라는 시간, 아, 잠깐만. 아직 칠 분이라는 시간이 남아있어. 와, 자, 두 명 죽었다. 아, 나 일단 발전기 돌리, 아, 잠깐만. 얘 일로 올 것 같은데. 와, 사보타지. 그랩? 잠깐만. 으, 으. 아, 제발. 아, 얘 일로 들어왔다. 아, 으아, 까, 하. 중꺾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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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꺾마. 여기로 싹 들어가 주면서 이번에 반대로. 우와. 으아! 으아! 우와, 잠깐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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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으아. 이거 동선 꺾어야 돼. 일로 꺾자. 이거 여기로 싹 갔다가. 오케이. 오케이. 아! 으아! 으. 와, 이거 어그로 개쌉 지렸다. 와, 드디어 제가 날 걸렀다 한번. 아, 이거 안전하게 이거 내려야겠다. 어. 와, 씨, 이거 개빡센데? 와, 나 진짜 이거, 와, 나 이 정도의 공포는 진짜 <laughs> 오랜만에 느껴보네. 와. 어, 이 정도 압박감은 진짜 오랜만인데? 아, 잠깐만, 살리면 왔다. 이거 살리면 안 되는데. 아, 일단 살려보자. 아, 모르겠다. 미안하다. 얘 방법이 없다. 얘라도 살리자. 일단 하나라도 살려야 돼. 와, 인형 조각 세 개야. 오 분 남았는데? 와, 빡세.
오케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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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일단 이거 하나 넣어. 와, 제발 빡세다. 와, 왔다. 여기 왔다. 지금 제 앞에 있거든요? 갔나? 와. 와, 매 빡세네 이거. 아, 일단 나도 체력이 그렇게 많이 없어가지고. 얘 위에 있다. 빠질게요 그냥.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제발 진짜 제발. 아 제발. 아 제발. 아! 아! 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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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제발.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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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제발 진짜. 우와. 아 일로 가면 안 되는데? 제발. 으아. 우와. 으. 어 잠. 우와. 잠깐만. 이거 일로 가야 돼. 나이스. 발전기 다 내렸다. 아 잠깐만. 우와. 와. 우와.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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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잠깐만. 와 제발. 와 제발. 어 잠깐만. 와. 와 잠깐만. 아 기차 탑승해야 되는데. 아 이거 무조건 대기할 텐데. 나이스. 그래 빠졌다. 아 잠깐만. 저기 대기 중인 거지. 아 잠깐만. 아 제발. 와리 와리. 아 제발. 나이스. 와 진짜 개썸 레전드 찍었다. 와 미친. 와. 와 이거 진짜. 와 살인마 존나 잘한다. 와.